안녕, 지야
지원이 튜브예요. 오늘은
두구두구두구. 오늘은 제가 그림을 그려봤어요. 자유 그림인데요. 보여드릴까요? 볼까요? 죄송합니다. 하나, 둘, 셋! 제목은 모두함께 케이크를 입니다. 짜란! 참 귀여운 그림이죠? 귀여운 고양이들을 5마리를 모두 다 함께 이 그림 안에 넣어봤어요. 첫째, 둘째, 셋째, 넷째, 다섯째. 다 각자 개성있고 귀여운 고양이들이네요. 첫째는 굉장히 바쁘고요. 둘째는 휘핑하고, 셋째는 딸기 가져오고, 넷째는 딸기잼을 생크림이랑 골고루 쓰고 있고, 다섯째는 먹고 <laughs> 있네요. 짠! 엄청 화목한 그림이죠? 네, 오늘 어땠나요? 이 그림이 마음에 드셨다고 말해주신다면 구독,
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. 알림 설정도 부탁해요.
그럼
안녕!